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자, 맥점만 딱딱 짚어드릴 건데 현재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십육 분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녁 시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 시간에 장까지 좀 정리를 도와드리려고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요. 자, 포스코디엑스가 시간에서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나오면서 오만 육천육백 원 최종 마감을 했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거. 자, 포스코디엑스의 현재 위치가 정말 우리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위험한 위치에 있냐? 이거를 봤을 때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충분히 이 조정의 자리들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조정 자리도 보더라도, 자, 오늘 오일선 이동평균선을 깼단 말이죠. 보시면 이 자리가 살짝 깨졌어요. 근데 이십일선 추세 라인은 안 깨졌죠. 자, 이 추세 라인이라는 거는 지금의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요한 이평선 지지 라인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전에도 조정을 받을 때 오일선 이동평균선을 깼었던 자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속을 필요가 있냐? 절대 없다라는 거죠. 자, 왜냐? 저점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내려갔고 오일선 이동평균선을 깼지만 다시 저점 자리가 아직까지는 기존의 전저점 자리 깨지 않았기 때문에 저점을 높이고 있는 거는 팩트예요. 사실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저점을 잡아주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상승이 나와준다는 거죠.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이 박스권 자리의 저점 자리가 어디냐? 최저가 오만 사천이백 원이에요. 오만 사천이백 원. 그럼 박스권의 최저가인 오만 사천이백 원 자리를 딱 잡아놓고 보는 거예요. 이 자리. 이날 캔들에서 저점을 찍었던 그 자리죠. 이 오만 사천이백 원을 보시면서 얘가 밀리더라도 이 자리만 지켜주면은 뭐다? 상승 이후에 저점을 계속 견뎌주고 있는 거다. 결국에는 이 자리만 지켜주면 상승이 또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오늘 오만 사천이백 원짜리 새롭게 말씀드리는데 기존의 포스코DX 주봉에서 오만 천칠백 원과 오만 칠천구백 원짜리 두 자리 잡아드렸습니다. 자, 오만 칠천구백 원은 뭐예요? 신고가까지 빠르게 도전할 수 있는 자리다. 이 자리는 깨져도 크게 상관은 없는 자리예요. 다만 이 자리 위에서만 놀아주게 된다면 신고가까지 빠르게 갈 수 있겠죠. 빠르게. 자, 오만 천칠백 원은 마지막 바닥자리, 마지노선이 될 수 있는 자리다. 이 자리 깨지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 자리 깨지면 무조건 손절이 해야 된다. 손절이 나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가격 오만 사천이백 원은 뭘까요, 여러분들? 일봉의 흐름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눌림목 자리의 저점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눌림목 자리의 저점 자리. 그래서 이 자리를 견뎌주면 충분히 육만 사천 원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맥점으로 제가 딱딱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포스코디엑스의 주가 흐름에 대해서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 어떻게 나올 건지 십일월 말, 십이월 초까지 우리 주식에너지 시나리오에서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가 있겠죠? 그 근거를 정확한 맥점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길지 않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 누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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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에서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라. 오늘같이 음봉이 나온 날에 패닉 오지 말고 안전하게 대응을 받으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오늘 같은 경우도 삼 점 사 퍼센트 하락 관련해서 바로 실시간 브리핑 도와드렸죠. 왜 떨어지는지 조금 이따 설명드릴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해야 되는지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포스코DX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들과 더불어서 증시 브리핑까지 도와드리면서 우리가 그날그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무료로, 포스코DX 주주분들은 무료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입장하신 분들이 칠백사십칠 명이 입장해 계세요. 거의 칠백오십 명 가까이 입장해 있고, 오늘도 입장 요청건이 스물네 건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은 포스코DX 종목 브리핑과 더불어서 제가 추천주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 추천주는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열 배, 십 배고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장기 투자, 중장기 종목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이런 추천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다. 그래서 포스코DX 종목 브리핑과 추천주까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셔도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남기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고요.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만 댓글로 남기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이 들어왔는지 확인한 이후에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같이 보내드려요. 그러면 링크를 클릭한 이후에 입장 요청 버튼까지 딱 누르시면 저한테 입장 요청이 딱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서 바로 채널에 추가 버튼 딱 눌러가지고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은 기술적으로는 앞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죠. 포스코디엑스가 오만 사천이백 원짜리 일봉 기준에서 지켜만 준다면 뭐다? 이 눌림목, 지금 상승 이후에 눌림목 자리를 오만 사천이백 원 견뎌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지지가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상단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오만 칠천구백 원짜리. 자, 이 자리를 뚫어준다면 오늘 깨졌는데 이 자리 위에서만 놀아준다면 뭐죠? 육만 사천 원짜리를 넘어설 수 있는 신고가를 갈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한 선이 더 있죠. 오만 천칠백 원. 자, 이 자리는 뭐다? 이 자리가 깨지면은 손절을 해야 된다. 시나리오상. 자, 이 자리가 깨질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지금의 스토리상, 그리고 지금의 모멘텀과 재료, 일정, 수급, 기술적 분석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봤을 때 모든 부분에서 오만 천칠백 원이 깨질 만한 이유는 현재는 없어요. 포스코디엑스가. 그래서 지금 이 자리 안에서 박스권의 조정 장세를 만들어주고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제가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상승이 제가 이전에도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바라보고 우리가 투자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얼마로 했어요? 칠만 원에서 크게 보면 칠만 오천오백 원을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팔백 원의 신고가 자리 뚫어줬을 때는 칠만 원 자리 정도에서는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누누이 그냥 질릴 정도로 우리 가족분들이 질릴 정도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 시나리오죠. 제가 말로 설명하고 글로 설명했던 이 시나리오를 그림으로 표현한 내용이에요. 차트로 표현한 내용입니다. 이 그림 꼭 기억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겹지만 또 보여드리면 이거 왜 자꾸 보여드릴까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월 달에 조정 구간이 실제로 나와줬죠. 제가 완벽하게 예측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의 유튜버들이 시월 달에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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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주문해오듯이 다 똑같이 상승 나온다 할 때 제가 시월 달에 못 올라간다, 조정 나온다 말씀을 드렸어요. 얼마까지? 사만 오천사백 원이 대략적으로 이 시월 달에 저점 자리 부근이 될 것이다. 물론 장중에 사만 천 원까지 밀렸지만 주봉으로 봤을 때 사만 오천사백 원짜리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이 자리가 저점 라인을 형성하는 자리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월 달에, 지금 십일월 달이죠.
조정 상승이 반복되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이 내용을 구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월 달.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면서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실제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오고 있죠. 이제 나올 차례가 상승이 나올 차례라는 거예요. 이번에 나오는 상승이 좀 큰 상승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오는 상승에서 신고가 뚫어주고 그 다음에 빠질 때는 좀 위험한 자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정확한 맥점들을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그리고 그 맥점을 제가 이렇게 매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맥점들은 사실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구월달, 시월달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시월 일일날 추석 연휴였죠. 이때 영상만 보더라도 이때 어떤 내용 말씀드리냐, 위에 보시면 익숙한 그림이 보이죠? 제가 시월 일일날 영상에서 그대로 보여드렸던 그 내용들이에요. 이때 시월 일일, 시월달이 다 진행이 되기도 전에 이제 시작인데 추석 연휴에 조정 구간 올 거다, 못 올라간다라고 냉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시월달이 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시월 오일날 주주총회에 있어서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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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던 유튜버들 아직까지도 포스코DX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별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구별해서. 이때 당시에 제 영상이 좋아요가 팔십팔 개 보이세요 여러분들? 팔십팔 개. 왜 이렇게 좋아요가 적을까요? 이때 제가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조정 나온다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떨어진다, 조정 나온다, 시월달에 조정 구간이다, 못 올라간다. 이러니까 좋아요가 줄어든 거예요. 사람들이 왜 못 올라가냐, 너가 포스코디엑스에서 얼마나 안다고 떠드냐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제 영상의 좋아요가 어때요? 사백팔십팔 개. 댓글이 몇 개예요? 백 개 가까이 달린다. 백 개 가까이. 그죠? 칠십육 개, 얘는 백오십육 개, 좋아요가 구백이십칠 개 이렇게 달린다는 거예요. 댓글들이. 좋아요랑. 그 이유가 있겠죠? 제가 실력으로 다 증명을 했다. 이때 당시에 포스코DX 제가 영상 올리면서 시월 달에 못 올라간다, 조정자리 나올 거다, 하락 조정 나올 거다 하면서 욕을 많이 먹었지만 전부 다 실력으로 증명했고 이 올라오는 반등 자리까지 정확하게 잡으면서 지금까지 실력으로, 저는 어그로나 어떤 조회수나 광고가 아니라 오로지 제 실력만으로 여기까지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이걸 알아주시면서 저는 오히려 하락장에서 제 영상의 조회수가 늘어나고 좋아요가 늘어난 거예요. 제가 이 구간도 예측에 성공했는데 왜 여기서 겁을 내십니까? 지금까지 제가 다 분석을 적중을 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왜 겁먹습니까? 딱딱도사 김 대표가 조만간에 올라간다 했는데 못 올라가서 이 눌림목 자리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날짜까지 맞추지 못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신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방향성이에요.
결국에 십일월 말과 십이월 초가 됐을 때 포스코디엑스가 주가가 어디에 있는지를 직접 가족분들이 보시라는 거예요. 주식에너지 시나리오대로 가는지 못 가는지 보시면 됩니다. 미리 겁먹을 필요 없다. 겁먹을 자리도 아니에요. 오늘 음봉 삼 점 사 퍼센트 나왔는데 거래량 어때요? 안 나왔어요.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겁먹을 필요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딱딱도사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댓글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힘이 나고 있고, 저 또한 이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뭐 단순히 수많은 유튜버들처럼 그냥 어그로나 끌고 조회수 늘리려고 떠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하루에 포스코DX 영상 촬영하고 공부하고 시간을 두세 시간씩 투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전업 투자하면서 제가 십사 년차 전업 투자자인데 전업 투자하면서조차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있고, 책임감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제 영상의 좋아요가 오백 개, 많을 때는 구백 개, 천 개가 달리는데 이 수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오고 계신 거예요. 이 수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오시는데 제가 책임감을 안 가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산으로 가겠죠. 뱃사공이 잘못되면 산으로 간다. 방향성을 제대로 잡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옳은 방향으로 노를 짓고 저고 있는 거예요. 노를 젓고 있다. 근데 이 노를 젓고 있는 그 과정에서 중간에 물살 때문에 잘 못 나아갈 수도 있고 앞에 어떤 돌덩이 같은 게 물 안에 있어가지고 살짝 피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지금 의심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정확하게 분석한 내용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걱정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근데 이 배를 타신 분들 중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이 눈앞에 있는 빙하와 저 돌뿌리는 저만 보이는 거예요. 제가 분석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은 안 보일 수 있어요. 저만 보이는 건데 이거를 의심하는 거죠. 제가 피해가고 돌아간다고 해서 의심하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된다. 제가 물론 스스로 가족분들이 공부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제 얘기가 백 퍼센트 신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려요. 하지만 스스로 공부를 못한다면 제가 분석하고 공부한 내용대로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냥 뭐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눌린다 이게 아니잖아요. 근거 있는 얘기를 말씀드리잖아요. 자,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저도 이해해요. 힘이 빠진다. 오에서 육 사이가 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던져버리고 싶네요. 던져버리고 싶죠. 근데 이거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제가 이 종목을 팔월 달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때 살아 살아 했어요. 못 사셨던 분들이 위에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이 많죠. 근데 추격 매수 하더라도 살 때 항상 흐름을 봐야 된다. 제가 뭐라 했어요? 구월 달부터 사만 원대 후반대 오면 오만 원 밑에서 매수해라. 이 구간이에요. 이때만 샀, 샀었더라도 이 구간에서 힘들지가 않다고요. 오늘 같은 장에서 파는 개인들이 많아요. 자, 팔 일 동안 오십사 퍼센트가 올랐는데 조정자리에서 삼 퍼센트 빠졌다고 파는 개인들. 그래서 개인들 대부분들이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십, 개인들 중에 십 퍼센트의 개인만이 돈을 벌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개인들의 집단지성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잘 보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오늘 같은 자리에 개인들이 파는 사람들이 많을 것. 이게 개인들의 심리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실제로는 개인들이 더 샀어요. 샀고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에서 팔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판 게 진짜로 팔고 싶어서 판 걸까요? 이거를 또 생각해 봐야 돼요. 외국인과 기관은 포지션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웃긴 거죠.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 이미 한 달 동안 물량을 많이 뽑았어요. 개인들이 오히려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최근에 박스권에서 개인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는 거예요. 박스권에서 떨어져 나갔다가 오늘 샀어요. 오늘. 왜 샀을까요? 그동안에 무섭고 겁나서 팔다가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되고 또 이전 상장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사는 거예요. 최근에 또 바닥에서 올라왔으니까. 쉽게 말하면 개인들은 여기서 팔고 또 이런 자리에서 산 거예요. 여기서 팔았을 때 누가 남았어요? 외국인들과 기관이 남았어요. 그러면 외국인들과 기관은 이 저점에서 잡아서 여기서 판 거예요. 근데 물량을 다 팔았을까요? 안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포지션을 잘 봐야죠. 연기금, 기관, 외국인들 삼백오십억, 육백억, 육백억 가까이. 아직까지도 한 달 동안 포지션이 매수 포지션이에요. 매수 포지션. 얘네들이 물량을 다 들고 있어요. 꽉 잡고 있어요. 근데 왜 겁먹냐는 거예요. 얘네들이 물량을 꽉 잡고 있다고요. 포스코디엑스는 외국인, 기관, 파란색, 빨간색 꽉 잡고 있죠. 개인들은 오히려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 하락 구간에서. 여기서 못 견디고 나갔다고요. 개인들의 물량이 줄어들고 외국인 기관의 물량이 많이 늘어났을 때는 주가가 올라가기 쉬워져요. 근데 지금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주도권을 꽉 잡았잖아요. 여기서 흔드는 것도 기관과 외인들 마음이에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여기서 흔들렸을 때 떨어질, 떨어져 나갈 놈들 떨어져 나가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셨으면, 혼자 했으면 떨어져 나갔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혼자서 멘탈 깨지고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후장 브리핑, 장마감 브리핑 도와드렸는데 내일 장세 속에서 우리가 또 눌림목 자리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조정 자리가 나올 수 있어요. 뭐 음봉이 세게 안 나오더라도 보합권에서 움직이거나 상승이 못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것들에 우리가 흔들릴 필요 없다. 결국에 이 박스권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오만 사천이백 원, 그죠? 이 자리 지켜주고 있고, 그리고 하단 자리가 오만 천칠백 원이잖아요. 이 자리까지는 홀딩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시나리오대로만 끌고 가면서 십일월 말 십이월 초까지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십일월 중순이라며 왜 십일월 말이냐? 이거는 잘못 들으신 거예요. 중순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십일월 중순에 가까워질수록 이때가 언제였어요?
이 하락의 추세를 탈 때였어요. 그때 말씀드린 거예요. 이때 제가 뭐라 했냐? 십일월 중순이 가까워질수록 상승하는 흐름으로 바꿔날 것이다. 지금 이 하락, 하락의 하방 추세를 타고 있는데 이때 말씀드린 거예요. 저점이 깨지고 고점도 깨지고 있지만 결국에 이런 흐름들이 십일월 중순이 가까워질수록 상승의 추세로 바뀌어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바뀌어 나갔습니까? 안 바뀌어 나갔습니까? 바뀌어 나갔잖아요. 이때가 십일월 육일이에요. 십일월 중순이 가까워질수록 상승의 추세로 바뀌어 나갈 것이다. 예상한 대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해를 잘못하신 분들이 댓글을 잘못 다는 거죠. 십일월 중순으로 갈수록, 갈수록 상승의 추세로 바뀐다며 이렇게 저한테 따지고 있는 거예요. 바뀌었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바뀌었잖아요. 그죠? 상승의 추세로 바뀐 건 팩트예요. 단지 추세 안에서 눌림목 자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상승의 추세가 오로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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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게 상승의 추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추세라는 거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냐 높아지고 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점과 고점을 높여주고 있잖아요. 이거는 상승의 추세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최근 흐름 자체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가 뒤에다가 붙인 내용이 뭐였어요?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 이전 상장이 십이월 초기 때문에 요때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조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이해가 잘 됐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댓글에 남겨주시고, 제가 내일도 우리 가족분들에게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웬만하면 입장하셔서 멘탈 깨지지 마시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대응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먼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자, 문자 보내신 다음에 영상의 댓글에다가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끝 네 자리 숫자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한 이후에 전부 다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입장하셔서 추천주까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는 내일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참, 내일 그 수능 때문에 주식시장 열 시에 열립니다. 열 시 기억하세요. 내일 열 시에 오전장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